출입문이 닫힙니다. 열차 안에서 불이 났을 때는 곧바로 휴메트로 콜센터 1544-5005로 알려주시고 교통약자를 도와 역칸으로 신속하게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소화기를 사용하실 수 있는 고객은 객실 양 끝에 있는 소화기로 초기 진화를 도와주시고 열차가 역 사이에 정차하여 선로로 대피해야 할 때는 반대편에서 오는 열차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장전, 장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Jangjeon. Jangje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척추관절 약침치료 경락한의원으로 가실 분은 장전역 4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발빠짐 주의.